이번 매물은 광전사 매물입니다. 광전사 매물이고 굉장히 조금 가격대가 낮은 매물이에요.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26번 매물입니다. 레벨은 87레벨에 26%고요. 지금 광전사 캐릭이고요. 통으로 판매를 하신다고 하십니다. 통으로. 능력치 elixir는 15개, 그리고 하프 elixir는 근거리 데미지 5개, 마법방어 5개, 물리방어 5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요정도 스펙이면은 5만 8층도 무리 없이 돌아갑니다. 5만 8층도. 그리고 이제 능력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상세 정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강을 먹고 혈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로 근거리 데미지가 126, 그리고 근거리 명중이 150, damage reduction이 35, 그리고 스턴 내성이 21%입니다. 21%. 스타터 계정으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전변 계정이다 보니까. 또 전변 아툰 다들 많이들 원하시잖아. 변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역시 아툰 변신, 철의 아툰이 한 개가 있고요. 영웅 변신은 20개예요. 20개인데 20개 치고는 영웅 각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영웅 각성이 군터, 켄라우엘, 데포로주, 이실로테, 가시공주, 아이비까지 해가지고 총 하나, 둘, 셋, 넷, 5개. 5개가 되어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5개가. 그리고 지금 영변 중복은 2개가 있고 희귀도 3개가 있네요. 요렇게 해서 지금 영변 중복까지 포함해서 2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6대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데스가 없어요. 진데스가 없고 진다의 소케, 그리고 나이트워치, 카이 있고요. 리델까지 있습니다. 진데스만 없네요. 진데스만. 요렇게 있고, 가격 들으면 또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자, 이번에는 마법 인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영웅 인형이 9개가 있습니다. 중복 포함해서 10개가 있고요. 전설 인형은 없고요. 희귀 인형 같은 경우에도 27개 중에 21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템클릭 보여드릴게요. 템클릭 같은 경우에는 현재 20% 등록률에 22% 완성률이고요. 상세 컬렉션 효과는 제가 이렇게 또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템 컬렉이 20% 되어 있는 것 치고는 힘이 5개가 되어 있네요. 이거 컬렉션 20% 밑에 있는 캐릭터들 같은 경우에는 힘 컬렉이 막 3개, 4개 이렇거든? 그래도 그런 것들보다 조금 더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가려져 있는 거는 땅 속성 저항 1%에 물 속성 저항 1%, 그리고 바람 속성 저항 1%, PVE damage reduction 1이 되어 있습니다. PVE는 몬스터, PVP는 사람과의 사람과의 그 damage reduction을 말하는 거죠. PVE는 몬스터의 damage reduction을 말하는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잠깐 TMI 했습니다. 자, 그리고 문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가 5시, 파가 5시, 마프르가 5시, 사이아가 4시인데 5시 한 칸 부족합니다. 그랑카인 문양이 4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5시, 평균 한 4시 반에서 한 5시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호성 보여드릴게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수호성 지금 8칸 뚫려져 있는데 파이어 붐까지 뚫려져 있습니다. 아툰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5칸이 뚫려져 있고요. 질리언 수호성은 손을 안 대셨고 크리스터 수호성도 역시 손을 안 대셨습니다. 자, 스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전설이에요. 버서커 타이탄과 데스페라도 이렇게 두 개가 배워져 있고요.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5개, 뭐 Gigantic, Charge, Rock, Bash, Overpower 이렇게 5개가 배워져 있습니다. 이거 이제 장비를 한번 또 보여드려야지. 장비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5 커츠 투구에 7 악마왕의 도끼, 그리고 축 5 고대판금, 축 5 커츠 부츠, 축 5 완력각반, 그리고 축 5 금날, 그리고 각인으로 축 7 신성 요방이 있고요. 8 무관의 장갑을 각인으로 또 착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완력의 벨트와 헬바인의 족쇄까지 착용을 하고 계시고, 악세 같은 경우에는 6 완티와 7 견갑, 그리고 축 6 검기, 축 5 푸기, 축 5 방어반지, 5 방어반지, 그리고 축 4 방어 팔찌, 그리고 축 5 수호의 인장과 6 회복의 인장을 착용을 하고 계시고요. 이제 본주님께서 또 자랑을 하고, 이게 이 캐릭에 좀 약간, 이 캐릭에 어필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신 게, 명코가 183만 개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부캐가 있대요. 부캐 있는데, 부캐가, 병코가 103만 개. 103만 개가 있습니다. 병코에 103만 개가 있고, 또 다른 부캐에는 지금 80레벨이셔서 0.2%만, 0.1%만 올리시면은, 영웅증표를 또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영웅증표 2개를 획득을 하고, 엘릭서 20개까지 또 획득을 하실 수가 있으시대요. 지금 98%에 97%거든요, 이 부캐가. 요런 것까지 또 이렇게 자랑을 할 만한 게 있으시고, 각 캐릭마다 일기장들이 굉장히 또 많이 이렇게 모아놓으셨대요. 매일매일 시던을 하고 있어가지고 변코라든지 요런 것들이 굉장히 부족함이 없이 많이 많이 이렇게 모으셔가지고 영웅 각성이랑 이런 것들을 좀 하고 계시는 것 같으십니다.
이 계정은요, 일단 구글 계정이고요. 고번은 있으십니다. 고번이 있는 상태고 이중연동이 아니고요. 비각템을 한번 계산 한번 해봐야겠죠? 이거는 이제 본주님께서 계산을 안 하셔가지고 제가 따로 한번 또 계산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비각템을 MGX로 계산을 해봤을 때, 일단 시세 최저가로 계산해봤을 때 요렇게 검색이 됐고요. 요것들을 다 합치면은 0.9, 1.2, 1, 0.9, 1, 1, 0.9, 0.4 요렇게 하면은 비각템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렇게 했을 때 비각템만 140만원이 나옵니다. 140만원이 나오고 지금 7신성 요방과 요 정도 스펙이면 58,000까지 원활하게 사냥할 만한 아투운 변신을 가진 구글 고번 있고 이중연동 아닌 이 계정은요, 몸땡이랑 비각템이랑 전부 다 합쳐서 300만원에 판매를 하신다고 하십니다. 비각템이 140만원, 몸땡이가 160이라는 소리입니다. 전설 변신 계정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디로 연락 주셔야 된다고요? 여기 위에 THOR0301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을 시켜드릴 테니까 사기는 치지도 말고 당하지도 마시고 안전한 거래 조심해서 안전한 거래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토르템 26번 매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